scuba diving and 서핑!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지만 서해는 갯벌이 많이 있고 남해는 서울에서 너무 멀기에 우리가 찾은 곳은 동해의 서핑 hot place 양양! 그 중에서 기사문 해변. 수, 중, 훈련 4개월에 모임의 장소를 38마린 리조트로 우린 스쿠버 다이빙을 하려고 모였다. 군대에서 처음 배운 scuba. 가끔 여행 가면서 체험 scuba를 몇 번 해봤지만 이렇게 깊이 들어와 코스를 돌아보는 건 아마도 처음일 것이야. 이날은 시야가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동해안 탐험은 제대로 한 것 같아. 마스터께서 잘 인도해 주시고 또 보조로 오신 형님의 도움으로 두 번에 걸친 다이빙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어. 첫 번째 다이빙 때는 산소를 마구 빨아대고 오리발도 고장나서 엄청 헤매다 나왔지만 두 번째는 그새 또 한번 해봤다고 마음 편히 유영을 즐길 수 있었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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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에서 나오면 모습이 참. 장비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쪽에 누군가 있었다고.
Yo 서핑! Republic Korea 강원도 양양 38 Beach 기사문 해변. 양양의 죽도 해변과 제주도의 중문 해변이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포인트지만 우린 어디? 여기는 기사문 해변.
야, 이래서 이제 군대 가고 싶어?
A long time ago 나도 한때 이렇게 배웠었는데 이때도 참 파도가 없었네.
여기는 호주의 본다이 비치랑 서퍼스 파라다이스. 여기처럼 사람 키만한 높이 파도는 보기 힘들었지만 어쨌거나 입수! 참 많은 사람들이 서핑을 배우고자 찾는 곳 양양. 우리나라 서핑 인구 진짜 어마어마해.
저기 가지 마시래요.
자, 이번엔 다들 어이구, 일어서는 것까지만. 결국 우리는 한 번도 파도를 타보지 못했다. 나를 포함해서. 다음에는 더 잘하는 모습을 꿈꾸면서 이번 영상은 이만. 다음 여름 때 더 좋은 영상으로.
건배, 건배, 건배. 오! 야, 근데 이거 무슨 곡이야?
약간 동남아 느낌이야 지금. 38 scuba 외국말 써있고.
준비 시작.